광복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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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복이. 계속 저러고 있어. 열받았어. 상당히 열받은 것 같은. 광복아, 광복아, 삐졌어? 비 와서 어떡해. 너 비 맞았잖아. 어? 산책하러 간 지 5분 만에 와서 삐졌어? 비 맞았어. 비가 갑자기 오는데 어떡해. 어? 어? 들어가자. 막 일로와. 광복이 일로와. 들어가. 가자. 들어가 이제. 들어가자. 광복아. 광복이. 삐졌어? 왜 삐졌어? 광복이 일로와. 봐, 지금 천둥 소리 나지? 광복 가자. 응? 광복이 가자. 광복이 가자. 광복이 이리 오세요. 광복이 일로와. 광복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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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? 어떡하라고, 형도. 형도 어쩔 수가 없어. 비 오는 거. 광복 일로와. 응. 아이고.
Nope.
광복이. 삐졌어. <laughs> 등지고 왔는 거. <laughs> 손. 광복 손. 기운 풀어. 손. 손. 광복 손. 손.
Nope.
어이, 삐졌어. 와, 진짜. 와, 아직도 이러고 있어. 그만 좀 풀어, 화 좀. 응? 어떡해. 응? 미안해. 응? 진짜 이제. 맛있는 거 줄게, 형아. 응? 기분 풀었지?
Nope.
어떻게 기분이 풀려? 응? 이 간식 줄게. 예, 먹어. 응, 먹어. 풀어, 이제. 이거 풀어. 기분. 먹고 풀어. 먹고 기분 풀어, 이제. 어? 안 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야?